타미 플릿우드 선수가 보여주는 열 가지 우드샷을 통해 각각의 구질이 어떤 상황에서 효과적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
Start with a stock shot.
타미의 stock shot인 기본 구질은 스트레이트에 가까운 샷으로 평소 가장 많이 구사하는 샷입니다.
I'm gonna try and hit like, not a cut, but like a really feathered five wood to that front pin.
Feathered shot은 좌측 핀을 공략하거나 장애물을 피하면서 살짝 오른쪽으로 휘게 치거나 우 dogleg hole에서 안정적으로 공략할 때 유리한 구질입니다.
Just hit a straight knuckleball, it'll just go straight over the green.
Knuckleball shot은 바람이 거의 없을 때 똑바로 보내고 싶거나 뒷바람 상황에서 스핀을 최소화해 거리를 확보할 때 쓰입니다.
Big high cut.
High cut shot은 뒷바람을 태워 멀리 보내면서 슬라이스 바람을 활용하거나 우 dogleg hole에서 오른쪽으로 휘어지게 치는 효과적인 샷입니다.
Stay on that and hit a low cut.
Low cut shot은 강한 맞바람을 뚫고 싶을 때 낮게 눌러치면서 오른쪽으로 휘어보내는 샷으로 좁은 페어웨이에서 좌측 오비를 피할 때 주로 선택하는 샷입니다.
Go low and dead straight.
Low straight shot은 맞바람이 강할 때 바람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곧게 보내고자 할 때 유리합니다.
Stay low and hit a low draw.
Low draw shot은 맞바람을 뚫으면서 추가 run을 확보하거나 훅성 바람을 태워 왼쪽으로 감아 넣을 때 활용하며 좌 dogleg hole에서 코너를 짧게 공략할 때 유리합니다.
Hit a standard draw.
Standard draw shot은 거리를 조금 더 늘리고 싶을 때나 오른쪽 해저드와 오비를 피하면서 왼쪽으로 휘어 들어가는 구질을 만들 때 선택하며 좌 dogleg hole을 공략할 때 자주 쓰입니다.
Hit a high draw.
High draw shot은 뒷바람을 태워 멀리 보내고 싶을 때나 장애물 위로 띄운 뒤 왼쪽으로 휘어 넣을 때 효과적이며 핀을 직접 노리거나 좌 dogleg hole에서 자주 사용됩니다.
I'll hit a high straight one.
High straight shot은 뒷바람을 이용해 직선으로 멀리 보내는데 가장 좋고 특히 파파이브에서 two on을 노릴 때 자주 쓰입니다.
I'll hit one out of the divot just because. Nice punch out of a divot.
Punch out of divot shot은 공이 divot 자리에 박혔을 때 클럽을 낮게 눌러 임팩트하면서 앞쪽에 새로운 divot을 만들 듯 치면서 안정적으로 볼을 빼낼 수 있는 샷입니다.
프로는 샷을 설계하고 그대로 실행하지만 아마추어는 샷의 결과를 학습의 기회로 삼으며 조금씩 배워갑니다. 슬라이스가 나거나 훅이 심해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도 이미 최소 한 개 이상의 구질을 가진 골퍼이고 연습을 통해 컨트롤만 익힌다면 그것이 곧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. 연습할 때는 의도를 갖고 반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